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또 건강한 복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바로 앞에 19절을 보면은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 모인 곳이 어딘가는 사실 불확실합니다. 성서학자들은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가지셨던 마가의 다락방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근데 자세히 보니까 제자들이 문들을 닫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문을 닫았다, 단수가 아니라 문들을 닫았다, 복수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 얘기는 출입문 하나만 닫은 것이 아니라 그곳에 있던 모든 창문들까지 일제히 닫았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대인들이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 유대인들은 그 잔당들을 색출하느라고 혈안이 돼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시기에 만약에 적발이 된다고 하면 무슨 꼴을 당할는지 알 수가 없었던 거지요. 어떻게든 제자들은 세상으로부터 자기들을 차단시키고 은폐시켜야 됐습니다. 심장 뛰는 소리마저도 밖으로 나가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철저하게 모든 문들을 폐쇄해야만 됐습니다. 그렇게 굳게 문을 닫았는데 어느 순간 홀연히 방 안에 예수님이 나타나신 겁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 몇 마디 말씀을 하신 후에 또 홀연히 사라지신 겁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가 다시 살아나다니, 그리고 문이 굳게 닫혔는데도 홀연히 나타나시다니 기적입니다. 죽은 자가 산 것도 기적이고, 홀연히 폐쇄된 공간에 홀연히 모습을 나타낸 것도 기적입니다. 하, 이게 꿈은 아니겠지. 아니, 꿈이라니 이 사람아. 좀 전에 예수님이 여기 계셨잖아. 예수님 하신 말씀 기억 안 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너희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맞아, 맞아. 그렇게 말씀하셔서 나도 그 말씀 들었어. 서로서로 이야기하는 제자들의 가슴이 뜁니다. 그때였습니다. 문이 열리더니 도마가 들어왔어요. 아니, 무슨 일들이 있어? 왜 이렇게 얼굴들이 불그스레해? 대낮부터 포도주 마신 거 아니야? 이 사람 어디 갔다 이제 오나? 여기 방금 전에 누가 계셨는지 알아? 놀라지 마라 이 사람아. 주님이 바로 여기 계셨어. 주님이 우리가 직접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고.
아니, 지금 자네들 나를 놀리나? 아니, 주님 돌아가신 지 며칠이나 됐다고 벌써 그분 가지고 장난을 하나 하길. 난 말이야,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자네들 말은 안 믿어. 아, 한 가지 방법이 하나 있다. 만약에 주님이 얘 앞에 나타나서 그분의 못자국에 내가 손을 대보고 옆구리에 손을 대보면은 그러면 내가 믿어. 안 그러면은 나는 절대로 자네들 말을 믿을 수가 없어. 보여줘. 보여달라고. 아, 그럼 믿는다니까. 예수를 보여달라. 그러면 믿겠다. 여러분, 도마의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인간에게는 두 가지 모순되는 모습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 만사를 눈으로 확인하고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많이 들어본 그 얘기처럼 직접 보고서 확인해야 믿습니다. 이게 사람 살아가는 상식이에요. 자, 이 상식을 가장 잘 드러내는 것 가운데 하나가 법률의 증거재판주의라는 거 아니겠어요? 형사소송법 제307조를 보면은 증거재판주의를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실의 인정은 증거에 의해야 한다. 범죄 사실의 인정은 합리적인 의심이 없는 정도의 증명에 이르러야 된다. 그러니까 유죄 무죄를 가리는 데 있어서 증거나 증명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증거나 증명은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더 이상 합리적인 의심을 제거할 만큼 명백해야 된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의 상식입니다. 자, 과학적 상식에 의하면 죽으면 끝입니다. 근데 만약에 죽은 자가 다시 살았다, 그 얘기를 믿으려고 하면 도마가 요구한 것처럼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객관적으로 모두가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인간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모순은 뭐냐 하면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반대로 이제는 비상식의 세계를 꿈꾼다는 거예요. 가령 여러분과 저는 우리 미래를 몰라요. 미래는 오지 않은 시간입니다. 따라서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미지의 세계를 알고 싶어 합니다. 어느 때 알고 싶어 할까요? 특별히 수험생들이 대학에 원서를 내놓고 그 합격 여부를 애달게 알고 싶어 하지요. 또 어느 회사에 입사 원서를 내놓고 합격 여부를 무척 알고 싶어 할 겁니다. 아니면은 사업이나 어디에 투자를 해놓고 가게를 열어놓고 그러한 계획을 세웠을 적에 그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다들 알고 싶어 합니다.
이런 경우가 아니라도 특별히 우리의 삶이 막막하다든지 경제적으로 끝이 안 보인다든지 이럴 때에는 모두가 다 그런 마음이 있어요. 내 미래를 알고 싶어 하는 것. 사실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국은행에 의하면 우리나라 연평균 성장률이 2030년대에는 0.6%에 불과하고 2040년대가 되면은 마이너스 0.1%가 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어요. 세계적인 경제 전문지인 파이낸셜 타임즈에 의하면 우리 경제를 뭐라고 일컬었냐면은 수명 다한 한국 경제, 이렇게 일컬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근거로 저출산으로 인해서 이제 생산인구가 절감이 되기 때문에 2050년이 되면은 2022년 대비 생산인구가 35%가 감소가 되고 따라서 국내 총생산이 28%가 감소가 될 거다, 이런 비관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 자, 미래는 차치하고라도 지금 당장 우리가 어려운 거는 다 피부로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해 세계 평균 이 성장률이 3%였는데 우리나라는 고작 1.36%를 기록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지금 200조 원의 그 재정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국가 채무가 1120조를 넘어섰습니다. 우리 GDP의 50%를 넘어선 겁니다. 통상적으로 GDP의 50% 이상이 채무가 되면 다른 나라에서 돈을 잘 빌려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더욱 암울한 것은 올해 60세 이상 취업자 비중이 120% 늘어나는 데 비해서 청년층들은 23%가 감소가 됐습니다. 한마디로 위기입니다. 다들 하는 얘기가 있어요. 요즘 같은 불경기를 만나본 적이 없다. 다들 아우성입니다. 자, 그래서인지 요즘 나타나는 현상 가운데 하나가 소액 재판이라는 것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친구가 어렵다고 그래서 나도 어려운데 300만 원을 빌려줬는데 갚을 생각을 안 하더라. 내가 좀 돈이 어려워서 좀 다시 그 돈 좀 빌려달라고 그랬더니 내가 언제 빌렸나 증거대라고 그렇게 오히려 큰 소리를 친다. 30대 남성의 하소연입니다. 생활비라도 보태려고 전단지 배포 아르바이트를 했다. 아파트 단지에 치킨집 광고를 하루 종일 붙여봤자 2만 원 받는다. 그런데 누가 신고해서 경찰 조사를 받았다. 일거리도 끊기고 전과자 되게 생겼다. 50대 아주머니의 하소연입니다. 이렇게 구구절절한 사연을 법원에 호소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소액재판입니다. 주로 민사재판 같은 경우 이제 시군 법원에서 열리는데 3천만 원 이하의 민사재판이나 즉결심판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요즘은 하루 이러한 소액재판이 100건이 넘어가고 있다고 그래요. 다들 없는 사람들끼리 돈 몇 푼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음식값 가지고 물건값 가지고 심지어 우유값 몇십만 원 때문에 서로 소송을 벌이는 겁니다. 이 피고도 원고도 대개 다 아는 사람들이에요. 평소에 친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경제가 안 좋다 보니까 삶이 사람을 속이는 거예요. 상황이 사람을 원수로 만드는 거예요. 갑갑합니다. 답답합니다. 도무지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예측이 되질 않습니다. 자, 이러면 사람들 마음에 그럼 내일은 어떻게 될 건가? 미래를 알고 싶어 해요. 내 미래를 내가 알 수가 있다면, 뭔가 손에 확 잡혔으면, 다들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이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지극한 본능이에요. 자, 이런 때 누군가 내 앞날을 확실하게 제시해 준다면 어떨까요? 누군가가 내 앞길을 확실하게 짚어주고 내 앞날의 암초가 뭔지를 정확하게 얘기해주고 그것을 피할 길이 무언가를 정확하게 가르쳐준다면 어떨까요? 막 두말할 것 없이 그 사람에게 다 달려갈 겁니다. 놀랍게도 우리 주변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미래를 알려주겠다. 미래의 액운을 제거해주겠다. 성공 비결을 알려주겠다. 점쟁이들, 무당들 우리 주변에 깔려 있어요. 일전에 제가 TVN이라고 하는 종합 그 프로 방송을 보는데 거기 엑소시스트 선발대회를 한 적이 있어요. 소위 퇴마사를 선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무당과 점쟁이들 수백 명이 몰려들었습니다. 선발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커다란 체육관에 가운데 천막을 쳐놓고서 휘장을 쳐놓고 그 뒤에 사람 하나를 앉혀놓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맞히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 엉터리 얘기를 하는데 놀랍게도 여섯 명이 진실에 관련된 사실적인 얘기를 합니다. 저 뒤에 앉아있는 것은 여자다. 대략 30대 중후반이 되었다. 지금 한복을 입고 있다. 뚱뚱하다. 그 모든 사람들한테는 그 여인의 사진이 든 밀폐된 요만한 그 봉투에다가 밀폐해가지고 사진만 넣어준 거예요. 아무리 봐도 보이질 않아요. 근데 그걸 맞추는 거예요. 그 중에서 대전에서 온 31살 된 점쟁이는, 남자 점쟁이는 정말 신묘막출할 정도로 아버지가 죽었다, 물에서 죽었다, 그래서 온 거다, 거기까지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6명, 선발된 6명을 데리고 사고가 난 지점으로 서해안으로 갑니다. 이분들이 배를 타고 가는데 사고가 난 지점을 자기들이 안내를 해요.
그리고 그곳에서 소위 이제 그 31살 된 남자 무당은 아버지의 영을 불러들이고, 그리고 여자 무당은 어머니의 영을 불러들여요. 그 여자 무당이 그런 얘기, 한 사람이 죽은 게 아니라 두 사람이 죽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들이 와가지고 이제 그때 사고가 어떻게 났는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새어머니를 얻었는데 아버지는 이제 서해안에서 양식업을 하는 분인데 배를 타고 나가가지고 아버지가 잠든 사이에 물질에 서투른 어머니가 그물을 만졌다가 휩쓸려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실을 알고 아버지가 구하려고 뛰어들었다가 같이 두 분이 돌아가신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31살 난 그 점쟁이 안으로 들어간 아버지가 살아생전 아버지의 음성으로 딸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딸하고 아버지만 아는 비밀스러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딸이 대성통곡을 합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머리털이 쭉 삐었어요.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습니다. 너무너무 잘 맞춰요. 너무너무 영험합니다. 지금 이 얘기를 하니까 저 사람이 누구래? 좀 주소 좀 알았으면 좋겠네. 다들 마음속으로 그런 호기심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무속인의 숫자가 100만을 넘습니다. 기록 등록된 사람과 등록되지 않은 사람까지 합해서, 그러니까 우리 인구가 5천만이라고 하면은요, 50명당 한 사람이 무속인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무서운 얘기입니다. 웃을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정신건강에 적신호가 켜진 거예요. 아니, 무속인이 100만 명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시장 원리입니다. 수요가 많으니까 공급이 많다는 얘기예요. 아니, 첨단 과학시대에 무슨 100만 명? 근데 여러분, 2006년만 하더라도요, 무속인 숫자가 35만이었어요. 그런데 2017년에 10년 지났는데 100만 명입니다. 그 10년 사이가 어떤 기간입니까? 우리나라에서 디지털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한 시기입니다. 여러분 기억에도 있을 거예요. 이창호가 그 알파고하고 같이 그 컴퓨터 그 바둑 게임 했던 그거 알고 계시죠? 그때가 언제입니까? 2016년입니다. 다시 말해서 4차 산업혁명이 눈부시게 발전했던 바로 그때에 놀랍게도 무속인의 숫자 역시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과학시대가 발전하면 우리는 미신하고 멀어져야 맞을 것 같은데 놀랍게도 정반대로 가더라는 거죠. 여전히 사람들의 불안감은 가시지 않고 더 증폭되고 있고, 그 불안감 가운데 더 증폭되는 게 뭐냐? 가보지 않은 4차 산업혁명에 대한 불안감. 도대체 그 세계는 어디로 갈 건가? 우리 짭을 다 기계들이 다 앗아갈 것이 아닌가?
호기심과 불안감이 더 증폭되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무당을 찾고 점쟁이를 찾아요. 그래서 바야흐로 대한민국은 죽은 신들을 향한 열심으로 들끓고 있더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런 얘기 들으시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이고, 사람들이 다 불쌍해서 그렇지 뭐, 철이 없어서 그렇지 뭐, 그런 생각이 드세요? 점집에 가면 이런 글귀가 쓰여져 있어요. 카드 환영, 기독교인 환영. 그러니까 아닌 것 같지만은, 거짓말이기를 바라지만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점집에다가 출석부 대놓고 다니는 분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놀랍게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죽은 신을 향한 열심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거를 보면은 우리 성경에 이스라엘이 광야로 나와서 했던 일들이 오버랩이 되지 않습니까? 모세가 십계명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소식이 없는 거예요. 시내산 가본 분들 아시죠? 바위산입니다. 물 하나 풀 한 포기 없는 곳에서 40일 동안 안 내려왔다. 그러면 다 죽었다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번에는 어떡합니까? 아론을 부추겨가지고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우리들을 인도할 신이다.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답답함, 이런 것들을 보이는 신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결국은 자기들 손으로 자기들이 보이는 신을 만든 겁니다. 그 이면에 어떤 심리가 있습니까? 보여줘, 보여달라고. 그러면 내가 믿을게. 내 손으로 확인하면은, 내 눈으로 확인하면은 내가 믿을게. 이 도마의 마음이 바로 수천 년 전에도 있었던 마음이고, 오늘 무당집을, 점쟁이를 찾는 사람들의 마음도 똑같은 거다 하는 거지. 갑자기 방 안이 환하게 밝아지는가 싶더니 예수님이 홀연히 방 한가운데 서 계시는 게 아닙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말씀을 하시고 고개를 돌려 도마를 내려다 보십니다. 도마야, 보여주면 믿는다고 그랬지? 자, 이리 와. 와서 내 손 좀 만져봐. 내 옆구리에다가 한번 손을 좀 대봐. 들어 밀어봐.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려무나. 그러니까 도마가 어쩔 줄 몰라서 예수님한테 무릎을 꿇습니다. 오 주님, 당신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 말을 들은 예수님이 인자한 웃음을 띠면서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도마야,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사람이 진정 복 있는 사람이란다.
여러분, 우리 인간 본능으로 볼 때는요, 예수님 말씀이 앞부분에서 끝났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와서 만져봐, 여기 와서 손 넣어봐, 여기까지만 말씀하셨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게다가 한 말씀을 더 덧붙이면 인간 본능에게는 아마 첨상 금화와도 같은 거였을 거예요. 앞으로 무엇을 믿으려면 반드시 눈으로 확인해. 확인하고 검증하지 않으면 절대 믿지 말거라. 요 말씀까지 해주셨으면 우리 본능하고 너무 딱 들어맞는 말씀이죠. 그런데 보세요. 이런 우리 바람하고 달리 예수님이 전혀 다른 말씀을 하세요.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 많은 분들이 TVN 그 엑소시스트 선발대회를 보고서 정말 소스라치게 놀랐을 거예요. 목사인 저도 정말 놀랬으니까요. 특별히 우리 성도들이 그거 봤다면 이런 생각했을 거예요. 아니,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다고 하시면서 왜 저런 능력을 안 보여주시는 거야? 아, 보여주셨지요. 여러분, 갈멜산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 바알과 아스다롯 제사장 850명하고 그리고 엘리야가 대결할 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모든 제물 다 살라버리지 않았습니까? 반면 850명이 하루 종일 옷을 씻고 자기를 자해해가면서 울부짖어도 그들의 신은 묵묵부답했잖아요. 아이, 그거는 성경에 있는 얘기죠. 그 캐캐묵은 그 옛날 신화 같은 얘기가 오늘 현대인들한테 그런 얘기하면 별로 설득력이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런 경험은 어떨까요? 한참 무당이 시퍼런 작두를 타고 있다가 갑자기 굿을 멈춥니다. 그리고 주위를 돌아보면서 얘기합니다. 여기 예수 믿는 사람 있네. 아, 좀 나가주세요. 신이 내리지를 않아요. 이런 얘기 못 들어보셨습니까? 저희 아버님이 목회하던 그 온양교회는 그 주변에 10개 정도의 무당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은 여기저기서 일제히 푸닥거리가 시작이 됩니다. 영적인 전쟁이 뭐다라고 하는 것을 절감을 해요. 그 중에 무당집 하나가 교회하고 담을 같이 사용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중학생일 때 제가 어느 날 가가지고 그 막 푸닥거리 하는데 그 담 너머로 이렇게 하고 바라보고 있었어요. 시퍼런 작두 위에서 무당이 춤을 추다가 갑자기 탁 멈춰요. 그러더니 그 작두에서 내려오더니 저를 빤히 보더니 예수 믿는 사람 있네? 좀 가주세요. 신이 안 내려요.
제가 그때 중학생이었습니다. 야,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그런 거 아니거든요. 저는 진짜 목사 아들이라 억지로 코에 끼어가지고서 신앙생활하던 종교 부역자였어요. 그런 믿음 없는 저가 거기 갔는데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 신이 안 내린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흥회가 시작이 됐는데 막 옛날 교회는 마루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앞에서 북치면서 막 찬송을 부르는데 갑자기 교인들이 난리가 났어요. 앞에서 김완기라고 하는 청년이 웃통을 확 집어 벗어 던지더니 칼로 자해를 하는 거예요, 자기 몸을. 그 김완기라고 하는 청년은 온양에서 유명한 깡패였는데 정신 이상이 돼서 우리 교회에서 데려다 놓고 그렇게 지금 기도를 통해서 치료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뭐 난리가 났습니다. 막 피투성이가 되고 교인들은 다 그냥 뛰쳐나오고 난리가 났는데 강사 목사님하고 아버지가 딱 들어오다가 그걸 봤어요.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완기야, 칼 내려놔. 놀랍게도 그 난동을 부리던 그 거대한 김완기가 그 얘기 듣는 순간 바들바들바들 떨면서 무릎으로 기어서 아버지 앞에 와서 칼을 딱 내려놔요. 저희 아버지가 180cm에 120kg의 거구가 아닙니다. 160cm도 되지 않아요. 비결이 뭡니까? 영적인 힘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승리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합니다. 사람의 세계는 1등부터 꼴찌까지가 함께 살아가요. 여기 있는 분들 중에도 1등 한 분보다는 1등 못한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역사라고 하는 것은 1등이 만들어간다기보다는 평범한 다수가 만들어가는 것이 사람 사는 세계입니다. 그런데 능력의 세계는 다릅니다. 능력의 세계는 1등만 살아남습니다. 신의 세계, 영의 세계에서 2등은 죽은 겁니다. 아무리 저런 꼼수를 부리고 술수를 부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서 모든 잡신들은 다 무릎을 꿇더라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라면 TVN 같은 데서 특집으로 다룰 정도로 좀 신유와 기적을 매일 보여주면 안 되나요? 답답한 인생들에게 그날의 앞날이 어떻게 될 건지 속 시원히 좀 얘기해주면 안 되나요? 다들 그런 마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정말 그렇게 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세요? 이 엑소시스트 선발대에 나갔던 모든 사람들을 기자가 다니면서 다 인터뷰를 해요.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요, 인터뷰에 응한 무당이나 점쟁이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희들도 이렇게 무당으로 사는 거가 죽기보다 싫습니다. 저희들도 좀 자유롭게 살고 싶어요. 여러분, 그 사람들이 그런 얘기한 것이 대한민국에서 무속인들에 대한 편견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물론 그런 것도 있겠죠. 여러분, 무당의 아들, 딸들 결혼하기 힘든 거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그런데 진짜 그들이 하려고 했다는 얘기는 뭐냐 하면은 자기들이 잡신한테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자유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세계 의학사전에 한국 명으로 된 병명 두 가지가 올라가 있어요. 화병하고 신병입니다. 그렇죠? 신병이 뭡니까? 무당되기 전에 앓는 병이에요. 멀쩡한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시름시름 앓아요. 병원에 가도 병명이 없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런데 신어머니의 인도로 내림굿을 하면서 무당이 되면 깨끗이 나아버려요. 이게 신병입니다. 그러다가 만일 무당이 무당일을 게을리하면 신병이 다시 도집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평생 그 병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잡신이 병으로 그 사람을 움켜쥐고 있는 거죠. 여러분, 지금 상황이 답답하니까 미래를 알고 싶으세요? 심정적으로는 이해가 돼요. 근데 여러분, 내 앞길을 내가 환히 알고 사는 것이 복일까요? 화일까요? 무당이나 점쟁이한테 가면은 놀랍게도 우리 미래를 그들이 알려줘요. 계속 가면 중독이 됩니다. 이제 무당이 하라는 대로 해요. 그거 궁합이 안 맞아. 딱 한마디 하면은 그렇게 죽고 못 사는 사이하고도 갈라섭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요? 당신의 미래는 장사하며 살아야 돼. 그러면 다른 거는 전부 다 까만 세계가 돼버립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선택이라고 하는 미래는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미래를 알고 산다? 그 얘기를 정확하게 말하면은요, 우리 미래가 상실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미래는 오지 않는 시간이에요. 예측할 수 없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두려움과 호기심으로 조심스럽게 안개 같은 그 미래를 향해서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게 그게 인생입니다. 근데 무속인으로부터 내 미래에 대해서 통보를 받는다? 그럼 내가 거기에 전적으로 매여버려요. 다른 미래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자유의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평생이라고 하는 시간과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안에서 내 마음껏 내 세계를 만들어 보렴.
그래서 인간은 모험의 존재고 그리고 안개 같은 미래를 헤쳐가는 존재입니다. 일이 안 풀릴 때 힘들지요. 괴롭지요. 그러나 그 어렵고 힘든 과정을 거친 사람만이 진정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냥 무당집이나 들락거리고 점쟁이나 찾아다녀. 그 얘기는 뭡니까? 소위 운명론에 사로잡혀 사는 겁니다. 스스로 자기의 미래를 포기하는 거고 자기의 자유를 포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상황이 어려우면요, 우리 신앙도 정도를 벗어나곤 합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주먹 불끈 쥐고 올바른 신앙의 길로 나아가야 됩니다. 어려울 때에 우리 믿음이 드러납니다. 등 따숩고 배부르면은 믿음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때에 뭐 잘하는 거, 그건 믿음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캄캄한 밤하늘에 촛불이 빛나는 것처럼 어려울 때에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섰는가가 보여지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1장 8절은 이런 증언을 합니다. 너희가 그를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며 지금도 그를 보지 못하나 믿고 있으며 또 말할 수 없이 영광으로 가득 찬 기쁨으로 즐거워하나니. 우리보다 시간적으로 훨씬 예수님하고 가까이 있었던 초대교인들도 정작 예수님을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만나지 못했어요. 기독교 2000년 우리 믿음의 선배들 그 어느 누구도 직접 예수를 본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살았던 시대는 우리보다 훨씬 어렵고 비참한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를 사랑했어요. 이것이 믿음의 본질이고 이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이다 하는 겁니다. 오늘 예수 믿는다는 게 뭡니까? 바로 2000년 내려온 이 굳건한 신앙의 토대 위에 내가 같이 선다는 얘기입니다. 보지 않는 예수를 믿고 사랑한다, 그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서는 믿음의 사람들을 인도하시고 도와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은 신의 시체를 딛고 서서 미래를 향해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